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당진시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상가거리에 주차 공간이 부족해 불법 주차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임시주차장과 공영주차장, 상가 주차장이 있지만 이곳을 찾아오는 차량들을 수용하기엔 역부족이라는 지적과 함께 당진시 곳곳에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주차장을 확충해야 한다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당진시청 건너편 상가골목에 불법 주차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이곳을 찾아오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상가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면서 주변에서 직장 생활하는 시민들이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음식점들을 찾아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곳에 위치한 주차장엔 음식점을 찾아오는 차량들의 주차가 제한돼 있을 뿐만 아니라 공영주차장에 공간이 부족해 이렇게 불법 주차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진시에서 임시주차장을 마련해놨지만 주변 상가에서 비교적 떨어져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에는 임시주차장도 포화 상태에 다다르기 때문에 주차 공간 확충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임시주차장 입구에 설치된 볼라드가 진입 동선에 어정쩡하게 설치돼 있어 휘어지고 파손돼 있으며 진입로가 노후되고 원래 인도였던 곳을 주차장 진입로로 개조해 턱이 있어 차량이 심하게 덜컹거리는데요. 몇몇 상가에서 주차장을 개설했지만 이곳을 찾아오는 차량을 포용하기엔 역부족이기 때문에 주차장엔 항상 만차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 차선 차도 양쪽 갓길에 불법 주차 차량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어 도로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 실질적으로는 일 차선 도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대덕동 상가거리에도 불법 주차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번에 큐 음식점이 새로 개업하면서 대덕동을 찾는 시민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곳 또한 음식점에서 지정한 주차장이 있지만 수용 인원이 초과돼 시민들이 불법 주차를 하고 있고 주변에 따로 주차장이 마련돼 있지 않아 교통 혼잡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가 상가와 음식점 등 시민들의 발길이 자주 오가는 곳에 주차장을 추가 개설하는 등 불법 주차를 근절하기 위한 새로운 방안을 마련하길 바랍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한국어 말하기 대회는 중국 일조시 한국인회와 한인상회가 주관하는 행사인데요. 지난해 열린 제십이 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서 이 위에 오른 유샹이 양과 오 위에 오른 왕리신 양이 충남 당진시를 방문했습니다. 보도에 윤지현 기자입니다.
지난해 열린 제십이 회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서 이 위에 오른 유향이 양과 오 위에 오른 왕리신 양이 충남 당진시를 방문했습니다. 한국어 말하기 대회는 중국 일조시 한국인회와 한인상회가 주관하는 행사로 지난해 열린 제십이 회 대회에는 모두 스물아홉 명이 참여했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중국 일조시 한인회 김규만 사무총장과 왕치상 산동 외국어직업대학교 부교수와 함께 입국한 이들은 첫날 당진 상공회의소를 견학한 뒤 이십오 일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을 견학했습니다. 또한 박물관 견학 이후 한국 도자기 문화를 엿볼 수 있는 도자기 체험을 한 뒤 당진시 의회 이종윤 의장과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이후 이들은 신병섭 당진부시장을 면담한 뒤 최근 당진을 대표하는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아미미술관을 둘러보고 삽교호 관광지에서 자전거 투어 체험도 했습니다. 네, 그럼 당진을 방문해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어, 저희들이 어, 어전에 기지시 그 줄다리기 박물관도 방, 어, 도 관람하고 그 다음에 도자기를 만드는 곳에도 직접적으로 도자기를 체험했어요. 그래서 어, 음, 당진시는 정말 아름답고 정말 에, 분위기 있는 도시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당진 와서 인상 깊었던 점이 뭐가 있을까요?
전에 우리 줄다리기 박물관에 가, 어, 갔었어요. 어, 그때는 너무 어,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그 많은 분이 참여하는 어, 놀이가 중국에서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신기해요. 네.
이십오 일까지 일정을 마친 이들은 이십육 일 서울로 올라가 세종대왕 기념사업회를 방문하고 한옥마을과 경복궁 등을 둘러본 뒤 오는 이십구 일 중국 일조시로 다시 돌아갈 예정입니다. 한국어 말하기 대회 입상자들이 역사 문화적 유서가 깊은 당진시를 방문하면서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쌓고 앞으로도 당진시와 중국의 향후 교류를 더욱 활성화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당진시가 학교 급식에 지역 친환경 농산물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아이들에게 안전한 식재료를 공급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해 삼십삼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던 관내 친환경 농산물 취급 비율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진시가 학교 급식의 안전한 식재료 공급을 위해 지역 친환경 농산물 사용 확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지난해 삼십삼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던 관내 친환경 농산물 취급 비율을 올해 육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당진시는 지난 이월 작부체계 구축 간담회를 시작으로 친환경 공선출하회 육성과 친환경 생산농가 영농자재 지원, 학교급식 계약농가 현장 견학 등을 통해 친환경 농산물의 안정적인 연중 공급체계 구축에 노력 중입니다.
특히 당진시는 학교 급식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학교 급식 농가 현장 견학을 통해 친환경 농산물의 생산 과정을 지켜보고 농업인들의 애로사항을 들으며 서로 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당진시는 이러한 현장 방문을 통해 지역 친환경 농산물의 우수성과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면 농가에 대한 이해와 더불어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안심할 수 있는 친환경 급식 확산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향후 다른 친환경 농산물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현장 방문을 추가로 진행하는 한편 내실 있는 친환경 농가 조직 육성과 작부체계 구축을 위해 사업 활성화 교육도 병행할 방침입니다. 한편 지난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당진시 학교급식지원센터는 현재 당진 관내 총 여든아홉 곳에 이르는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에 해나루쌀과 황토감자, 꽈리고추 등 당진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안전한 농산물을 선호하는 소비 트렌드에 발맞춰 친환경 농업의 차별화를 추진해 농산물의 경쟁력을 높이고 안정적인 출하 체계에도 신경 써야겠습니다. 또한 시민들도 지역 농산물을 애용해 지역 로컬푸드가 더욱 확산되길 바랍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올 여름은 평년보다 더 덥고 비는 적게 올 것으로 전망돼 충청 등 전국의 봄 가뭄이 초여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충남도의 가뭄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생활, 농업, 공업용수 모두 비상이 걸렸습니다. 보도에 윤지현 기자입니다.
충남도의 가뭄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충남 서부 지역 일대가 계속되는 가뭄에 생활, 농업, 공업용수 모두 비상이 걸렸습니다. 충남도에 따르면 지난 십육 일 기준 최근 일 년간 도내 강수량은 팔백육십사 점 삼 밀리미터로 평년 천이백팔십 점 오 밀리미터의 육십칠 점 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올 들어서도 백사십삼 점 사 밀리미터의 강우량으로 평년의 육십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지난 겨울에 이어 봄 가뭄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처럼 비가 내리지 않자 현재 보령댐 저수율은 십 점 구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이에 따라 보령댐 저수율이 사상 최저인 십일 퍼센트에 불과해 인근 농민들이 물을 확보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보령댐은 보령, 홍성 등 서해안 일대 여덟 개 시군에 각종 용수를 공급하는 다목적 댐이지만 지난 일 년 동안 사실상 제구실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충남도 관계자는 이달 모내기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다음 달에도 가뭄이 계속될 경우 농사에 차질이 불가피해 예의주시하고 있다며 올해 일월부터 우물을 파고 하천에서 저수지로 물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벌이는 등 관계기관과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JIB뉴스 윤지연입니다.
며칠 전에는 국내 기업 합동 투자 협약을 체결하면서 당진시의 국내 기업 유치가 활발히 전개되고 있다는 내용을 보도해드렸는데요. 최근 이 년간 일본과 중국 기업들의 당진 투자 또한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북해그룹과 랴오디그룹, 일본 페로텔과 도레이 등 네 개 업체가 총 일억 이천오백만 불, 약 천삼백구십칠억 원을 당진에 투자해 공장을 건설하게 됩니다. 보도에 홍미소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올해 오월까지 최근 이 년간 일본과 중국 기업들의 당진 투자가 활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오 년부터 올해 오월까지 당진시와 투자 협약을 체결한 기업은 중국 북해그룹과 랴오디그룹, 일본 페로텍과 도레이 등 네 개 업체로 해당 업체들의 총 투자 유치 규모는 일억 이천오백만 불, 약 천삼백구십칠억 원에 달하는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투자 협약을 체결한 북해그룹은 송산 이 일반 산업단지 외국인 투자 지역에 총 이천만 불을 투자해 약 삼만 삼천사백팔십오 제곱미터 면적의 화장품 플라스틱 원료 생산 공장 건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당진시의 첫 중국 현지 투자 유치 설명회에서 왜목 마리나 항만개발 사업에 약 팔천만 불을 투자키로 했던 랴오디그룹도 해양수산부에 정식으로 사업을 제안하고 올해 일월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이후 협약 이행 보증금을 납부하고 세부 협의를 진행하는 등 투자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당진시와 협약을 체결했던 일본 기업 주식회사 페로텍은 기공식을 갖고 투자를 본격화했습니다. 앞으로 이천십팔 년까지 이천만 불을 투자해 송산 이 산업단지 외국인 투자 지역에 육만 육천사백육십칠 제곱미터 규모의 공장 건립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올해도 일본 기업과 중국 기업들의 당진 투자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는 점인데요. 일본의 다국적 기업인 도레이는 일본 도쿄 본사에 충남도 당진시와 오백만 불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고 송산 이 일반 산업단지에 약 사천칠백구십칠 제곱미터 규모의 오엘이디 소재 물류창고 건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외국 기업들의 입주로 송산 이 산업단지 외투 지역이 포화 상태에 다다르면서 올해 일월 새롭게 지정 고시된 송산 이 다시 일 외투 지역에는 오는 유월 중 중국 기업인 리어가 당진시와 협약을 맺고 천오백만 불 규모의 제철, 제강용 내화물 생산 공장 설립에 나섭니다. 당진은 당진항이 있어 거대 중국 시장을 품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통발달의 교통망을 갖춰 글로벌 기업들이 투자하기에 좋은 여건을 두루 갖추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당진시가 당진에 투자하는 기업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행재정적 지원을 비롯한 적극적 투자 유치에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JIB뉴스 홍미소입니다.
당진시가 이달 삼십 일부터 주민등록번호 변경 제도를 실시합니다. 이 제도는 주민등록번호 유출로 인한 생명과 재산, 범죄에 따른 피해자 또는 피해가 우려되는 시민들을 위해 사전에 유출을 방지하고자 제도가 개설됐습니다.
당진시가 이달 삼십 일부터 시행되는 주민등록번호 변경 제도에 대한 자체 홍보 계획을 수립하고 시민 홍보에 나섰습니다. 주민등록번호 변경 제도는 주민등록번호 유출로 인한 생명과 신체, 재산 등의 피해를 입었거나 피해가 우려되는 경우 주민등록번호를 변경해주는 제도입니다. 변경 대상자는 위 사례 외에도 아동 청소년 성범죄 피해자나 성폭력, 성매매 피해자, 가정폭력 범죄에 따른 피해자도 해당됩니다. 주민등록번호증 변경은 전체 열세 자리 중 앞 여섯 자리 생년월일과 성별을 구분하는 뒤 첫째 자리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번호 네 자리, 등록순서 한 자리, 검정번호 한 자리 등 뒷부분 여섯 자리입니다. 단 주민등록번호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제공하는 개인정보 유출 확인서나 유출을 확인할 수 있는 공적자료, 진료기록부, 진단서, 금융거래 내역서, 상담사실 확인서, 보호시설 입소 확인서, 피해의 개연성을 소명하는 자료와 같은 입증자료가 필요합니다. 주민등록번호 변경 절차는 신청자가 주민등록지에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번호 변경을 신청하면 주민등록번호 변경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 주민등록번호 변경 여부를 확정하게 됩니다. 주민등록번호가 변경된 후에는 복지, 세금, 건강보험 등의 행정기관은 자동으로 변경되지만 은행이나 통신, 보험 같은 민간기관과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주민등록번호 표기신분증은 직접 변경을 신청해야 합니다. 한편 당진시는 주민등록 변경제도 시행에 맞춰 홍보 포스터와 리플릿을 신청 민원실과 각 읍면동 주민센터에 비치하고 당진시 홈페이지와 블로그 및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또한 주민자치위원회와 이통장 회의 시 관련 내용에 대한 교육을 내달까지 진행하고 운영 현황도 수시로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한진포구는 서해안 고속도로를 이용해 송악 아이씨로 빠져나오면 수도권에서 한 시간 남짓이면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곳인데요. 바다 향기 짙어가는 오월의 끝자락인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사흘간 한진포구에서 제십삼 회 한진포구 바지락 갯벌체험축제가 열립니다. 오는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사흘간 당진시 송악읍 한진포구에서 제십삼 회 한진포구 바지락 갯벌체험축제가 열립니다. 특히 열세 번째로 열리는 바지락 축제는 어른과 어린이 모두가 함께 바다로 들어가 갯벌에 숨어있는 바지락을 직접 캘 수 있는 가족 참여형 행사로 예전 축제에 참석했던 관광객들이 일정을 미리 물어볼 정도로 인기입니다. 축제 첫날인 이십육 일에는 개막식을 비롯해 지역 동아리 공연, 바다 콘서트 등이 진행되며 행사의 백미인 갯벌에서의 바지락 캐기 체험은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
이십칠 일 바지락 갯벌 체험은 사전 접수가 모두 마감됐지만 이십팔 일 체험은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축제 둘째 날인 이십칠 일에는 바지락 중량 달기와 바지락 빨리 까기와 같은 바지락을 주제로 한 체험 행사를 비롯해 위대한 탄생 노래자랑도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는 바다 갯벌 체험을 통한 한진포구 특산물 우수성 홍보와 가족 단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체류형 관광객을 유도함으로써 지역 발전에 기여합니다. 또한 지역 특산물 홍보 및 판매 증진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번 축제의 주인공인 바지락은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타우린 성분이 특히 많은 것으로 알려진 조개류로 각기병 예방과 간 기능 강화, 콜레스테롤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남녀노소에게 영양가 있는 식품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직접 갯벌을 만져보며 오감 체험도 할 수 있고 바지락 직거래 장터도 열리는 만큼 저렴한 가격에 수산물을 구입할 수 있는 지역 장터에도 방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JIB뉴스 김민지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 영동은 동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아침까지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또한 오늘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돼 기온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충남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 기온은 영상 칠 도에서 십삼 도, 낮 최고 기온은 영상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오늘 당진의 아침 기온 영상 십삼 도, 낮 기온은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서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삼 도, 낮 기온은 이십삼 도, 홍성의 아침 기온 영상 십이 도, 낮 기온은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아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이 도, 낮 기온은 이십이 도, 예산의 아침 기온 영상 십일 도, 낮 기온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 권역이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또한 강원 영동의 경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장에 가면 덤이 있습니다. 시장에 가면 정이 있습니다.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우리 전통시장. 내고장 농산물, 내고장 시장을 이용하는 만큼 지역경제도 살아납니다. 실속 있고 든든한 우리의 전통시장. 진정한 생활의 달인은 당진 전통시장으로 갑니다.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오 번지 삼만 팔천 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